이전까지 어닝콜 등 일론의 발언을 전해드린 데 있어 원 발언을 최대한 해치지 않는 선에서 의역을 배제하고 정확하게 전달드리는 데 초점을 맞췄지만 내용이 어렵다는 분들의 의견을 받아 이번 영상은 중간중간 최대한 적극적으로 의역을 붙여가며 설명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최대한 쉽게 풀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다음과 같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all-hands meeting이 무엇이고 공개적으로 스트리밍한 이유가 무엇인지, 두 번째, 늘 어닝콜 분석할 때처럼 이번에도 주요 단어별 언급 횟수 순위를 바탕으로 이번 all-hands meeting에서 두드러진 특징, 세 번째, 테슬라의 미션이 마스터 플랜 파트 원 지속 가능한 운송수단에서 파트 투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의 전환, 파트 쓰리 지속 가능한 글로벌 에너지 경제로 변화 발전했고 이번에 지속 가능한 풍요로움이라는 새로운 미션을 정립했습니다. 조만간 마스터 플랜 파트 포 발표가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 지속 가능한 풍요로움이라는 테슬라의 새로운 미션에서 에이아이와 로봇이 어떤 의미인지 짚어보겠습니다. 네 번째, 일부는 제조하기 불가능하다고 한, 특히 빌 게이츠 같은 경우 물리학을 거스른다 했었던, 그래서 불가능하리라 했던 세마이 트럭의 청사진을 제시한 부분. 다섯 번째, 미래는 자율주행이다. 오 년 후 자율주행차 대부분은 테슬라일 것이며 어디에나 있을 것이다. 아마도 오 년 내 세계적으로 규제기관 승인을 받을 것으로 생각한다고 밝힌 자율주행에 대한 일론의 최신 업데이트 발언. 여섯 번째, 업그레이드된 브이포 슈퍼차저와 오백 킬로와트 충전 속도의 개념과 테슬라의 주요 모델별 이백 마일, 약 삼백이십 킬로미터 주행에 소요되는 충전 시간의 계산 방법. 그리고 일곱 번째, 테슬라의 리튬 정제 비즈니스의 최신 현황. 지난 이십이 년 배터리 데이에서 미국 내 리튬 정제 공장 건설 계획을 처음 발표했고, 이듬해 이십삼 년 오월 텍사스주 코퍼스 크리스티 지역에서 리튬 정제 시설에 삼억 칠천오백만 불 투자하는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십이월 원료 투입 시험을 시작했습니다. 완전 가동 시 연간 오만 톤 배터리 등급 수산화 리튬 생산 가능한 규모로 약 백만 대의 전기차 배터리에 탑재 가능한 물량입니다. Sulfate free refining process 개발 적용하여 황산 기반 리튬 정제 방식 대신 염화물 기반의 새로운 공정을 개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용수 공급 계약이 아직 체결되지 않아 양산 시작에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으나 연내 양산 가능하리라 판단합니다.
여덟 번째, 너무나 궁금했지만 공식 언급 자체가 거의 없었던 도조, 슈퍼컴퓨터에 대한 일론의 공식적인 최신 업데이트 내용, 특히 자율주행 에이아이 트레이닝의 오 퍼센트, 어쩌면 십 퍼센트 수준에 다가가고 있는 비율로 도조가 현재 실질적으로 처리하고 있으며 도조 원 대비 열 배는 개선될 도조 투가 출시 언급한 부분 등이 고무적이었습니다. 테슬라에 있어 도조가 어떤 의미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아홉 번째, 오만 톤 기가 캐스팅 언급한 부분 등을 다루면서 주조와 다이캐스팅에 대한 이해를 돕겠습니다. 열 번째, 옵티머스를 로마 군대로 비유하며 이십오 년에는 최소한 한 개의 로봇 군대, 즉 오천 대를 제조, 그리고 내년에 아마도 열 개의 로봇 군대, 즉 오만 대 제조에 관한 가이던스 제시했고, 내년 이십육 년도 중반 전후 혹은 하반기에 테슬라의 통제된 환경 밖에서 사용될 준비가 될 것으로 희망한다는 낙관론을 제시한 부분 역시 고무적이었습니다. 이후 직원들과의 질의응답 과정에서 나온 열한 번째, 일론이 일을 진행하는 데 있어 늘 염두에 두는 오 단계 프로세스. 열두 번째, 기업의 목적과 이익에 대한 일론의 관점. 열세 번째, 주식 투자에 대한 조언. 그리고 열네 번째, 노동이 인간 노동자의 직장을 위협한다는 질의에 대한 일, 일론의 답변. 열다섯 번째, 전기 수직 이착륙 제트기, 하이퍼루프에 대한 일론의 생각 등에 대해 이번 이십오 년 일 분기 all-hands meeting 업로드에 차례로 담아냈습니다. 의역을 최대한 덧붙이면서 설명했기에 이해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십 분 내외의 분량으로 나누어 순차적으로 업로드하겠습니다. 테슬라 비즈니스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댓글 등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먼저 all-hands meeting이 무엇인지 설명하겠습니다. 테슬라의 all-hands meeting은 전사 직원 회의로 회사 전체의 직원, 리더, 이해관계자들이 모여 회사의 주요 사안, 성과, 전략, 비전 등을 공유하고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테슬라 all-hands meeting에 대한 공식적인 시작 시점은 십육 년에서 십팔 년 기가팩토리 건설과 모쓰리 생산 확대 시기에 직원 수가 급증하면서 전사회의가 정례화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이천십육 년 이후 모델 쓰리의 생산 지속 시기에 직원들과의 소통 필요성이 커지면서 all-hands meeting이 체계적으로 도입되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삼월 회의에서는 직원 질문 세션이 절반 이상을 차지했고 실제 열두 명의 직원으로부터 즉문즉답했습니다. 어닝콜처럼 사전에 제출된 질문이 아닌 현장에서의 라이브 질의와 응답이었습니다.
이십오 년 삼월 회의가 공개적으로 스트리밍된 이유는 일 분기는 테슬라에게 특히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차량 판매량이 십삼 퍼센트 감소, 주가 오십 퍼센트 하락, 일론의 정치적 행보로 인한 브랜드 논란, 테슬라 차량 및 쇼룸에 대한 방화 테러 등이 겹쳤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주주와 투자자들에게 테슬라의 미래 비전을 전달하고 주가 하락에 대한 우려를 완화하려는 의도였습니다. 일론은 실제 직원들에게 주식을 보유하라고 촉구하며 자율주행과 옵티머스의 잠재력을 강조했습니다. 매 분기마다 정기적으로 개최되는 비공개 회의입니다. 에이아이와 옵티머스가 각각 이십일 회 언급되며 가장 많은 횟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옵티머스의 경우 지난 사 분기 어닝콜에 이어 자율주행보다 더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다른 기업이 갖지 못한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 그것은 real brain이라며 반복적으로 일론은 강조했습니다. Real brain뿐만이 아닙니다. 아틀라스의 gripper 형태의 dexterous 대비 스물두 개의 degree of freedom은 낮과 밤처럼 극명한 대비를 이룹니다. 스물일곱 개의 degree of freedom을 가진 인간 손가락 관절의 자유도에 근접하지 못한 휴머노이드는 가장 역동적인 움직임을 지녀도 그 의미가 크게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단 하루만이라도 열 손가락을 사용하지 않고 집게 형태로 살아간다면 행동 반경은 이전과 확실히 다를 겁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는 겁니다. 이십오 년 all-hands meeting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의 미션은 지속가능한 에너지로의 세상의 변화를 촉진시키는 겁니다. 여기 테슬라의 믿을 수 없는 사람들로 인해 가능한 겁니다. 테슬라 직원들은 절대적으로 지속가능한 에너지라는 대의에 헌신하고 있으며 이것이 다른 기업들은 할 수 없는 걸 우리가 해내는 이유입니다. 우린 효율적이며 매력적이기까지 한 제품을 저비용으로 제조할 수 있으며 대규모로 생산 가능합니다. 우리는 효율적으로 설계된 대량 생산 공장에서 이 모든 것들을 생산할 것이며 이는 우리가 신속하게 건설할 수 있는 공장들입니다. 우리는 근본적이고 도전적인 질문을 자유롭게 던질 수 있는 방식으로 협력합니다. 최근 나온 자료들을 보면 해당 발언을 다음과 같이 번역했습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모두 작고 효율적인 대량 생산 공장에서 만들 것이며 그러나 기가 상하이만 해도 capa가 백만 대 수준이고 기가 텍사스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건물입니다. 공장 하나하나가 역대급일 정도로 거대한 그 자체입니다. 일론이 말한 컴팩트를 작은이라는 단어로 해석하는 것보다는 최적화되고 집약적인 설계를 뜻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일론은 효율적으로 설계된 대량 생산 공장에서 자사 제품 모두를 제조할 거고 이는 표준화된 설계로 빠르게 복제하고 확장할 수 있는 구조임을 공장 역시 또 하나의 테슬라 최대 히트 상품임을 강조하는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일론은 tesla, 스페이스X 같은 회사에서 화성 이주, 전기차 대중화 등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를 추구하며 기존 관습을 깨는 접근법으로 유명합니다. 이 발언은 그런 혁신의 원동력이 도전적인 질문을 허용하는 조직 문화에 있다는 걸 강조한 겁니다. 이어가겠습니다. 화석 연료를 퇴출시킬 제품입니다. 단지 제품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의 전환을 만들어줄 제품입니다. 우리가 전달하려고 노력하는 건 희망과 낙관의 메시지입니다. 실제 물리학에 기반한 낙관은 지속 가능한 에너지 경제로 이동하고 그렇게 될 것이며 여러분의 생애에 일어날 겁니다. 확장 가능한 FSD 솔루션은 아키텍처, 데이터, 그리고 연산 능력을 정확하게 최적화하는 거며 우리는 이를 실행하고자 세계 최고 수준의 팀을 구성했습니다. 단일 차량이나 소규모 테스트가 아니라 수천만 대의 대규모 차량에 적용할 수 있는, 즉 실용적이고 상업적으로 성공적인 자율주행 시스템을 의미하는 scalable 에프에스디를 위해서 아키텍처, 데이터, 연산 능력 이 모두가 필요하다는 걸 일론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키텍처는 신경망 구조, 센서 배치 등 FSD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전체 설계를 의미합니다. 올바른 설계 없이는 데이터와 컴퓨팅이 있어도 작동되지 않습니다. 데이터는 자율주행 에이아이를 훈련시키기 위한 방대한 양의 주행 데이터를 의미하며 컴퓨팅은 데이터 처리를 위한 연산 능력을 뜻합니다. 에이아이 포 등 테슬라의 FSD 칩이나 도조 슈퍼컴 같은 하드웨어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강력한 컴퓨팅 파워가 있어야 복잡한 자율주행 알고리즘을 실시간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개념이기에 다시 한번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면 데이터가 많아도 아키텍처가 엉망이면 에이아이가 제대로 학습 못하고 컴퓨팅이 약하면 실시간 반응이 느려져 자율주행이 위험해질 수 있기에 이 세 가지 요소 모두가 필요함을 강조한 겁니다. All-hands meeting이 무엇이며 이번에는 스트리밍 방식으로 공개한 이유, 짧게나마 언급한 테슬라의 리튬 정제 비즈니스 최신 업데이트 현황, 그리고 확장 가능한 에프에스디를 위한 아키텍처, 데이터, 연산 능력 이 세 가지 요소가 유기적으로 필요함을 설명드렸습니다. 영상 서두에서 언급한 열다섯 개 주요 목차에 대해 차례로 최대한 쉽게 풀어서 설명드릴 테니 다음 영상편도 시청하셔서 테슬라의 비즈니스 이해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